짚는다고 해가지고 그게 결과지가 그대로 멈추느냐? 아니라 그랬죠. 여기 보세요. 잘랐는데 또 나왔잖아요. 여기를 자르면 또 나옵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 계속 수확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수확을 하다가 이게 쭉 길어지면 햇빛을 많이 가리겠죠? 그럼 어떻게? 제일 첫 번째 눈을 남기고 다시 잘라버리는 거예요.
어.
얘를 또 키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항상 계속 활용하다가 길어져 가지고 걸리고 햇빛을 많이 가리면 어떻게? 제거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이상적인 결과지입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늘 이럴 수는 없어요. 자, 요, 요 수는요, 요거 일 미터가 오십 센티미터를 넘, 넘은 것도 약간 미흡했고, 또 하나는요, 여기서 벌린 게 결정적인 실수였어요. 이거 벌리면 안 돼요. 자, 가지를 받을 때는요, 밑에서 벌려야 돼. 여기서 벌려야 돼. 항상 벌어진 아래쪽은 꽃눈이 없어요. 자, 보세요. 벌어지고 난 아래쪽은 다 마르게 돼 있어요.
음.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 벌어지고 난 밑으로는 다 마르게 돼 있어요. 이유가 뭐냐 하면요, 얘 둘이서 경쟁을 하는 거예요. 서로 대장지가 되겠다고. 그러면은 많이, 많이 크는 게 대장되는 거잖아요. 햇빛을 많이 보는 게. 그러는 과정에서 어디에서 힘을 끌어다 쓰냐면은 밑에 눈의 힘을 끌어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은 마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아래쪽은 말라버리고 열매가 위쪽으로만 나가면 우리한테 무슨 의미가 있냐면. 그렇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요거는 하나를 깨끗하게 제거하는 게 맞습니다.
어, 해보셔봐요.
가위가 있는데. 자, 그래서 한번 잘라 볼게요. 요거는 어, 여기 보세요. 항상 여기를 잘라 주세요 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잘라 주세요. 그죠? 그리고 요거는 올 여름에, 올 여름에 그 결식을 하고 난 뒤에 에, 그냥 제거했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그러면 얘가 예를 들어서 지금이라도 이렇게 하시면 돼. 지금이라도 얘를 이렇게 유인을 하고, 얘를 고추대를 박아 가지고 얘를 여기 있네요.
어린 가지. 아.
그죠? 얘를 여기다 묶어주고 얘를 없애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어.
예.
그 어디쯤 잘라요?
항상
예를 들면은
자, 얘를 키운다고 한다면 어디를 잘라야 되겠어요? 바짝 잘라야 되겠죠. 여기를 바짝 잘라야 되겠죠. 맞죠? 자, 아까 우리 수업 시간에 했잖아요. 요게 아주 안 좋은 경우예요.
음.
예, 여기 지금 계속 이쪽으로 세균이 침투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바짝 잘라야 돼요. 저기 우리 그 진천의 대표님 아까 질문하셨죠? 이 안쪽에, 안쪽이 자꾸 썩어 들어간다 그랬죠?
근데 그게 진짜 진나라 진천 회장님.
예, 진나라 진천 회장님.
저 일타 강사님, 제가 하나 질문 드릴게요.
네네. 네네네.
전 삼 년 차인데요. 아직 꽃도 안 폈어요.
네네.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가- 체리가 한 세 가지밖에 안 났어요. 이렇게 굵게.
네네네.
그렇게 하고 위에 그냥 이렇게 이제 가지만 있단 말이에요. 가지를 더 받으려면은.
네네.
근데 여기 올해 꽃눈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근데 이걸 어딜 좀 잘라줘야 돼요?
꽃눈을 따버려야 되고요. 그런 경우에는 꽃눈을 남겨두면 안 돼요.
예.
꽃눈을 따버려야 되고 최대한 아래쪽에서 바짝 잘라버리세요.
아, 그래도 나와요?
강전정을 해야 돼요. 예, 그래야만 나오는 게 아니고 잘 나와요. 여러 개가 나와요.
어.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 자꾸 벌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요런 부분 어떻게 하냐면요. 홍수봉은 되게, 어, 꽃눈이 잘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아끼지 말고, 이런 거 아끼지 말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 얘하고 지금 경쟁이 되려고 하고, 하고 있거든요.
아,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저라면은 올해 수확을 하고 난 뒤에 얘를 남기고, 얘를 남기고 얘는 잘라냈으면 좋겠어요.
음. 어, 굵은 건 잘라내라.
이게 여기 보세요. 너무 길어. 네, 너무 길어요.
어.
그래서 요, 이게 요 부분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부실해지거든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꽃눈은 작아집니다. 그리고 두꺼워질수록 이런 식으로 털려버려요.
음.
털려버려요.
아, 이게 이것 때문에 털렸던 건가?
네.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 가지가 너무 길어서 좀 짧게 짧게 관리해요. 자, 그리고 제가 요거는 육십에서 바깥쪽 남, 바깥쪽 눈 남기고 이렇게 하나하나 해볼 테니까 궁금한 거 그때그때 질문하세요. 예?
아, 이제 세력이 센 거를 자르면은 더 세력이 세.
세지죠. 자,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한다 그랬어요? 자, 뭐 요거는 그렇게 센 거 아니에요. 요거는 세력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그렇지만은 요거 같은 경우도 꽃이 피고 난 뒤에 전정해 주면 안전하죠. 이해되세요?
네.
세력이 강한 나무는 언제 한다? 꽃이나 잎이 피었을 때 한다. 에너지를 쓰고 난 뒤에. 그러면 반발이, 반발이 덜합니다. 자, 요거 자꾸 키가 너무 지나치게 올라가긴 하고, 요거 지금 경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런 식으로 눕혀주면은 경쟁 관계가 아니에요. 유인을 해버리면.
음.
근데 홍수봉이라고 하는 품종은 원체가 잘, 열매가 잘 들어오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 자, 여기를 잘랐어요. 여기를 잘랐어요. 자르면 연장지 하나는 계속 키워야 되겠죠. 연장지 하나는 키워야 되겠죠. 여기서 다른 데서 반발해서 순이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짧게 집어버리는 겁니다. 항상 연차지, 여기가 연차지거든요. 여기가 연차지 한 뼘 이내에 꽃눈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자름 전정을 꼭 하라는 거예요. 논스톱으로 일 미터, 이 미터씩 자라버리면 밑에 쪽에 눈은 없다니까요, 꽃눈이.
자, 그리고 요 수관 안쪽으로 가리는, 가리는 것들은 좀 짧게. 그러니까 안쪽은 짧게, 안쪽은. 얘는 키웠으면 좋겠어요. 키웠다가 수확하고 난 뒤에 언제? 여름에. 여름에 이 유인을 해놨다가 얘 대신에 얘를 키웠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얇으면서도 실한, 예, 결과지, 주지가 되는 거죠.
음, 저기 잘 많이 열려요.
그 우리가 여름 전정을, 우리나라는 여름 전정을 대대로 안 하고 겨울 전정을 했죠, 전통적으로.
그렇죠.
예, 근데 여름 전정이 맞습니다. 서양은 여름 전정을 해왔거든요. 근데 과학적으로도 여름 전정이 맞습니다. 그리고 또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이런 가지가 나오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굵어지면 이 가지를 더 쓸모있게 있으니까 얘를 자르고 똑같이 얘도 이렇게 받은 걸 갖다 다시 이걸 갖다 키우라는 거예요?
주지 갱신하는 방법.
그게.
예. 예를 들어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이 주지가 시간이 지나면서 두꺼워지면서 이런 식으로 털려버리거든요.
그러면 위에만 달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위에만 달리고 달려도 열매의 품질이 떨어지거든요. 그럼 어떻게? 제일 밑에 있는 눈 있죠. 잎눈. 걔를 남기고 잘라버리면 걔가 봄에 튀어나옵니다. 그게 주지 갱신하는 방법.
음,
그러니까 얘, 얘를 쉽게 들어서 얘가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자, 고추대 닿았죠. 네. 이쪽 어떻게 됐습니까? 예, 지금 세균 감염이 일어났죠. 그죠? 화상을 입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체리나무는 쇠하고 직접 닿으면은 반드시 이렇게 화상을 입어요.
음,
그러니까 요 사이에 뭘 끼워준다?
수출을.
스티로폼. 우리 나무 사이라고 하는 그런 아까 그 있다 그랬죠. 스티로폼 재질로.
그 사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썩어 들어간다. 그럼 이 주지를 잘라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얘를 남겨두고 어떻게? 여기를 잘라버리면 얘를 갱신하는 거예요. 얘 대신에.
네.
그러니까 왜 전정을 사람들이 전정하는 걸 망설이냐 하면요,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나무는요, 항상 나의 실수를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번에 전정을 잘못해도 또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줘요. 그러니까 자르는데 항상 망설이지 말라는 겁니다. 과감하게 자르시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 이게 경쟁지가 되기 때문에 아래쪽이 어떻게 해요? 부실해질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런 애들이 있으면 서로 대장되려고 싸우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버, 버건디 펄이나 에보니 펄이다. 그럼 제가 이렇게 과감하게 안 자를 겁니다. 어떻게? 얘를 눕히는 거, 추를 달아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음,
자, 가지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안쪽에 수관을 가려서 충과 균이 번성하겠죠, 장마철에.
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순들은 항상 짧게 짧게 끊는 겁니다. 근데 바깥쪽으로 크는 거 있죠. 요런 거는 가릴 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어, 품종에 따라서 이런 애들은 길게 추를 달아서 늘어뜨리는 거예요. 대신 이것도 마찬가지 결과지도 자름 전정을 합니다. 예, 짧게.
그래서 홍수봉은 원체가 잘, 결실이 잘 되는, 잘 되기 때문에, 예,
저 왜 잘라?
잠깐 풀어주세요.
바깥쪽 눈, 바깥쪽 눈을 남기면은 유인하는 효과를, 효과가 생깁니다. 이게, 자, 보세요. 홍수봉의 특징이에요. 다른 품종은요, 가지가 이만큼 튀어나왔을 때 요쯤에 눈이 없어요. 눈이 바깥으로 나가 있다고. 근데 얘들은 워낙에, 그러니까 잘 열리겠죠. 눈이 안쪽으로 잘 붙어 있으니까. 너무 길어요.
근데 그 전정할 때요.
네.
그 대각선으로 자르는 이유가 있나요?
아, 저도 이제 과학적인 이유는 알고 있으면서 저도 자르다 보면은 이렇게 자르거든요.
네.
이렇게 자르거든요. 저도 자르다 보면. 근데 이렇게 자르는 거하고 이렇게 자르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가위가 잘 먹고 빗물이 오면은 일단 비껴 나가라 그래서 가위도 잘 먹고. 어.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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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상, 상처의 단면은 이렇게 잘랐을 때가 더 적어요. 이렇게 잘랐을 때, 잘랐을 때보다. 근데 재미나는 건 나무는요, 상처가 아무는 거는 빗게 자를 때가 더 잘 아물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빗게 잘라 놓으면은 빗물이 흘러내려가 버려요.
아, 어, 어.
빗물 속에는 각종 세균이 들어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빗물이 맺혀 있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일리가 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빗겨서 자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음,
둥글게 자르는 것보다.
음.
제가 하나 물을게요. 지금 이 가지가 열 몇 개인데, 아까 보니까 햇빛도 잘 들고 통발.
네네.
이거 사실 이파리 나고 나면은 사실 서해 뭐 동해에서 뜰 때는 이쪽이 다 가리는 거고, 서해 뭐 석양이 질 때는 이쪽에 다 가리고, 가지가 너무 많지 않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가지가 너무 많지 않느냐. 예?
이 정도 적당하잖아요.
이 정도면 적당한 거예요? 이 안에는 완전 다 그늘이에요.
자, 가지의 숫자는요, 가지의 숫자는 그 나무의 수세에 달려 있거든요. 가령 예를 들어서 케이지비 같은 경우는 몇 개 정도를 키웁니까? 이 년 차까지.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를 키우거든요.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를 키우거든요. 자, 그러면 가지가 열 개인 거하고 서른 개의 차이가 뭐냐 이거죠. 자, 열 개가 먹는 게 이런 실한 주지가 나올까요? 스무 개, 서른 개가 먹었을 때 실해질까요?
아, 영양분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영양분을, 아니, 선생님이 영양분을 갖고 얘기하시는 거고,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저기 뭐, 통풍성하고 그걸 얘기하는 건데, 이 가지가, 이제 벚나무의 주특기가 이 여기서 가지가 금방 많이 안 태어나서 이파리가 여기서 달리니까 크게 체리나무는 본 적이 없어 하고.
에, 에, 영양분을 가지고. 에, 에. 햇빛. 어, 오케이. 그러니까 그,
근데 그거는 있는데 그래도 많이 통풍하기 잘 안 될 거 아니냐 얘기지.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래서 이 주지의, 주지의 개수는요, 주지의 개수는 나무의 수세에 달려 있어요. 자, 궁극적으로는요, 요 주지의 개수가 열 개에서 열두 개로, 여덟 개에서 열두 개로 가져가는 게 맞아요. 나중에는. 근데 예를 들어서 수세가 센데 갑작스럽게 주지를 줄여버리면 남아있는 애들이 너무 두꺼워지잖아요.
아, 그러죠.
그렇죠? 그래서 열매의 양, 열매가 많이 달릴수록 수세는 다운되겠죠. 그래서 열매의 양과 비례해서 줄이는 거예요. 자, 올해는 예를 들어서 이만큼이다. 그러면 여름에, 여름에 줄여야 돼요. 여름에. 여름에 이 정도 같으면 한 두 개 정도 줄여도 상관없어요. 반발 안 해요. 특히 반발 안 합니다. 왜? 열매가 없을 때 잘라내면 반발을 하지만은 열매가 있을 때는 얘들이 영양분을 뺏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차차로 줄여가 가지고 올해 두 개 줄이고 내년에 두 개 줄여가지고 결과적에서 여덟 개에서 열두 개를 데려가세요. 여덟 개에서 열두 개. 그게 딱 맞습니다. 그러면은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잘 되고.
그리고 하나만 물어볼게요.
네.
<clears throat> 목대를 처음에 우리가 저 무릎하고 일 미터까지 해서 자르는 것도 있잖아요.
네네.
예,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짧게 잘라갖고 지금 가지를 받을 때 여기 계신 분들 저기 뭐 저, 어, 오래되신 분들 다 알겠지만 우리가 초보자는 이 가지를 받는데 나온 가지를 또 잘라서 또 받은 거잖아요.
네네.
그죠? 일 년, 그러니까 요게 일 년 큰 거란 말이에요. 그죠?
네.
요게 일 년. 근데 여기서 잘랐으니까 이게 또 나오는 거고, 여기서 이걸 잘랐으니까 이게 두 가지가 또 나온 거잖아요.
네네.
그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 열 개를 받으려면은 저 선생님들마다 다 틀린데, 우리가 이걸 가지를, 가지 나온 걸 그 다음에 전지하지 말라는 선생님도 계시고, 선생님은 뭐 육십 센티미터를 잘라라 이렇게 해서 해서 가지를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 다른 선생님들을 얘기하면은 절대로 다 이 가지를 한 번에 이렇게 열 가지를 가-, 받을 가능성이 없걸랑요.
네네.
절대로 다 이걸 처음에 심을 때 육십 센티미터에 딱 잘라서 내비두면 이 가지를 이렇게 열 개를 받을 수는 없걸랑요.
음. 음, 네. 자, 설명할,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은 자르지 말고 내비두라라는 선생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내가 묻는 거야, 선생님.
자, 나무를 심었어요.
예.
나무를 심었어요. 자, 그러면 다섯 개 정도의 눈만 남기세요. 다섯 개. 그래서 무릎 높이에서 잘라버립니다. 자, 올 봄에 심어요. 작년 가을에 심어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거는 개심형을 키우거나 케이지비를 키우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눈 따기를 좀 해버리고 다섯 개, 동서남북으로 다섯 개만 남기세요. 그렇게 하고 이제 눈이 튀어나와요. 아, 사월 말 오월 초 되면 눈이 튀어나오면 여기다가 이쑤시개를 꽂는 거예요. 네. 이쑤시개. 그 다음에 순이 이렇게 서지를 않고 약간 눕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 잎이 일어나면은 이쑤시개 이렇게 딱 꼽으면은 여기 딱 누워요.
예.
나, 나만, 나무에다?
그, 그거는 자,
나무하고 요 새순하고
아,
예, 이게
이러니까.
아.
잠깐만요. 그거는 유튜브에 많이 공개되어 있어요.
목질화 되기 전에.
제 유튜브에도 여러 개 올려놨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보시고, 이쑤시개를 꽂아 가지고 얘를 눕혀서 언제 자른다? 오월 말에, 오월 말 유월 초에 한 뼘이 나왔을 때 한 뼘에서 잘라버리는 거예요. 뭐 삼십 센티미터가 자랐다 그러면은 이십 센티미터만 남기고, 하여튼 이십 센티미터를 남기고 자르는 거예요. 잘라서 자르면은 거기서 또 벌어져요.
그렇지.
그렇죠?
예.
그럼 내년 봄에, 내년 이맘때쯤에, 자, 그러면 순이 네 개 나왔다라고 한다면 네 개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만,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은 자르면 보통 두 개가 나와요.
예, 예.
그럼 내년 이맘때쯤 되면 여덟 개쯤 돼 있겠죠. 뭐, 뭐 적게는 여섯 개, 수세가 세면 열 개도 나와 있겠죠. 그걸 한 번 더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열 개 같으면은 대략 스무 개 정도가 돼요. 내년 오월 말쯤 되면. 자, 그러면 나는 예를 들어서, 나는 예를 들어서 개심형으로 키우련다. 자, 그러면 개심형으로 키우는 사람이 있을 테고 케이지비를 키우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러면 그 차이가 뭐냐? 식재 간격이 넓으면은 개심형으로 키우는 거예요. 식재 간격이 좁으면은 케이지비로 가야 돼요. 왜? 가지수가 많아야 얘가 좁은 공간에서 안정적으로 수세가 다운시킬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난 오 미터 간격으로 심었다. 그러면 개심형으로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가지수는 몇 개? 가지수는 몇 개? 여덟 개에서 열두 개로 데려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초장부터. 자, 근데 나는 케이지비로 가려나 그러면 삼 차 컷까지 하는 거예요. 삼 차 컷은 언제? 내년 오월달. 자, 보세요. 올 오월달에 일 차 컷, 내년 봄에 이 차 컷, 내년 오월에 삼 차 컷 하면은 대략 가지수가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가 나와줘요. 자, 삼 미터 간격으로 심었다. 삼 미터 간격으로 심었다. 그러면 케이지비로 해야 돼요. 처음에 개심형으로 여덟 개에서 열 개만 데려가면요, 삼 미터 간격이 좁아서 안 돼요. 그래서 수세를 안정시켜 놔놓고 열매가 열리는 양에 비례해서 가지수를 차차로 줄여가는 거예요. 이건 몇 미터? 삼 미터예요. 좁죠? 이 정도면 좁습니다. 삼 미터 같으면은. 그러니까 처음에 가지 좀 많이 받았다가 열매가 많이 열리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비례해서 주지를 줄여나가는 겁니다. 언제까지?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그러니까 모든 것은 있잖아요. 그래서 요 주지를 주, 우리가 나무를 키우는 것은 낚시질에다가 비유를 해요. 낚시. 자, 고기가 물었어. 무조건 잡아당긴다고 됩니까? 딱 힘을 서로 이렇게, 그죠? 아, 비교해 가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일방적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땅에 있잖아요. 수분이나 양분이 많으면, 수분이나 양분이 많으면 세게 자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조차도 수세에, 어, 비례해서 줘야 돼요. 자, 빙 돌아가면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얘는 얘는 주식을 안 해.
빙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가 연차 부위예요. 여기가 연차 부위인데, 자, 여기서 이 가지를 키우면 어떻게?
밑에 내가 열매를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벌린다라는 말은 밑에 열매를 포기한다라는 의미예요. 지금은 붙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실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 요 두 개가 경쟁하는 과정에서 영양분을 뺏어 올려버리니까. 대신에 이제 이런 과지가 나와 있으면 빨리 안 틀려요. 그래서 과지로 받아야 되는 게 중요한 이유가, 여기는 여기가 연차 부위가 있는데 반발을 안 했어요. 그러면 한 번 더 자르는 거예요. 바깥쪽 눈을 남기고. 자, 들어눕는다, 나무가. 홍수봉은 원래 직립성이거든요. 그러면 바깥쪽 눈을 남기는 거예요. 자, 에본이나 버건디는 어떻게 되던가요? 들어눕죠? 들어눕는 눈을 바깥쪽으로 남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는 위쪽 눈을 남겨요. 이런 거는 다 달아매, 달아매주면 좋아요. 이렇게. 요게 여기 한번 보세요. 과지가 잘 들어왔죠? 화속하고 단과지하고 많이 붙었죠? 왜 그럴까요? 얘의 각도가 좀 더 누웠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열매가 잘 들어오지 않는 나무는요, 유인을 해서 눕히면, 요거 이게 잘 안 들어요. 좀 들어봐 주세요. 요거는 오 년 차입니다. 오 년 차 정도 된 나무예요. 저 더 어린 나무도 있으니까 또 그것도 한번 해보죠. 아까 그 거기 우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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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이면에 대표님, 여성 대표님, 베니 테마리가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열매가 자랐다 그랬죠?
네.
에, 이게 홍수봉이 베니 테마리보다 일주일 늦은 홍수봉이에요.
예.
이, 이해하시죠? 열매의 품질이라는 이런 것도 아주 유사하고, 대신 이제 숙기가 얘가 일주일이 더 늦어요. 예. 근데 이쪽은 안쪽으로 들어와서 짧게 잘라버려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녀석은 짧게, 얘도 마찬가지 짧게. 요거는 바깥쪽에 난 놈을 남기고. 자, 요게 과지예요. 자, 여기 보세요. 우리 기부의 눈이 실하다 그랬죠. 아까 겨드랑이 눈 기억나세요?
네.
자, 요, 요게요. 원래는 눈이 하나 있는 거는 다 잎눈이에요. 자, 두 개가 있으면 하나는 잎눈이고 하나는 꽃눈이에요.
음.
꽃눈 하나에 평균적으로 냅두면은 열매 두 개가 열려요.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꽃눈이 몇 개예요? 몇 개예요?
다섯.
다섯 개예요? 눈이 별로 안 좋으세요. <laughs> 여섯 개죠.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자, 그러면 잎눈 하나만 가운데 있는 이 좁비단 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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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게 날카로운 게 잎눈이거든요. 그럼 두 개씩 열면 여기에서 몇 개가 열다?
열 개가 돼요. 열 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체리가 포도송이처럼 열리는 원리가 그거예요. 근데 이걸 다 달아버리면 이 나무가 견딜 수 있을까요? 못 견디겠죠. 자, 요게 품질이 좋은 거예요. 겨드랑이. 자, 잎이 하나 있으면 잎눈이라 그랬는데 얘는 하나 있는데도 얘는 꽃눈이에요. 이걸 혹꽃눈이라고 부르는데 얘들이 아주 품질이 좋아요. 단 단점이 있어요. 얘들은 일 년만 열매를 열고 나면 이 꽃눈은 사라져요. 아시겠죠? 요 화속은 길어지면서 계속 유지가 돼요. 자, 여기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요. 여기 잎눈이거든요. 얘가, 얘가 쭉 또 자라나와요. 여기 자라나오면서 또 요런 꽃눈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열매가 따고 나면요. 자, 얘가, 얘, 얘들은 꽃눈이 되는 거예요. 요거 잎눈이거든요. 요거는 잎눈이거든요. 요까지가 꽃눈이거든요.
아니 근데 여기 꽃눈에 잎눈이 있잖아요.
네네.
꽃이 피고 나서 여기 잎눈이 길어지는 걸 순직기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자, 이거는 그만큼 안 길어집니다. 뇌두처럼 이런 식으로 길어질 뿐이지 단가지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 이제 요걸, 요게 궁금하겠죠.
네.
요거 수확하고 나면 얘가 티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말이죠. 걔도 또 이렇게 짧게 끊어주는 거예요. 또, 또 자라겠죠. 또 짧게 끊어주는 거예요. 근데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아예 제거하거나 제일 밑에 있는 눈을 남기고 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워낙에 잘 열리기 때문에 순이 잘 튀어나와요. 이거 보세요. 이 꽃눈이 붙은 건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요거의 대목이 기셀라예요. 대목이 기셀라입니다. 콜트나 크림스가 아니에요. 하여튼 이 꽃눈 들어온 거 보세요. 어느, 어느 쪽에 많이 붙었습니까? 연차 부위. 연차 부위 아래쪽에 실하죠. 그렇죠? 밑으로 내려올수록 줄어들죠. 이게 논스톱으로 지금 얼마 정도 자랐습니까? 이 미터 정도 자랐어요. 이렇게 놔두면 안 되고 어떻게? 육십 센티미터마다 한 번씩. 그래야만 요런 단과지가 많이 튀어나온다. 안쪽으로 나온 가지는 짧게, 그리고 요렇게 갈라진 경우는 안쪽을 잘라서 바깥쪽으로 남겨서 자동적으로 바깥으로 유인하는 효과를 얻는다. 자, 크로스. 자, 이것도 있잖아요. 세균 감염이 되는 주 원인이에요. 이게 수지가 겹치잖아요. 겹치면은 못, 못 겹치, 안 겹치게끔 유인을 해주든지. 네, 요거는 조금 당겨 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과감하게 여기를 잘라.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또 수관이 넓어지는 효과도 있어요. 바깥쪽 순을 남기고 자르면. 안쪽으로 내향지, 내향지는 짧게 끓는다.
거기 순나방 먹었잖아요.
네, 순나, 네, 그 전쟁하면서 그 부분은 깔짝깔짝 끊어주는 게 좋아요.
그거는 계속 다 잘라줘야 돼. 예.
왜냐하면 그쪽에 알이 들어있어. 알이 들어있어 가지고 봄에 깨어나가는 거예요, 벌레가.
그럼 순나방 먹은 거는 모아놨다가 태우는 게 제일 낫겠네요.
아, 근데 그렇게까지 하실 수 있겠어요? 그래 하면은 이상적입니다. 자, 닭발, 닭발. 자, 요 나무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내향지니까 짧게.
그 약간 후인가 그래.
그건.